우리나라의 의대 전체 정원은 이천육 년부터 빈칸으로 유지되어 왔다. 최근 정부가 이천이십오 년도 대학 입시부터 의대 정원을 대폭 확대하는 방안을 발표하자 대한의사협회는 강력투쟁에 들어갈 것이라고 하였는데 빈칸에 들어갈 숫자는 삼천오십팔 명. 국민의힘은 지난 서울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에 큰 차이로 패하면서 현 당대표의 체제를 유지하되 당쇄신을 위한 혁신위원회를 다음 주 출범할 예정이다. 국민의힘의 현 당대표는 누구인가? 김기현. 하마스와 연대하는 이것은 최근 이스라엘군이 가자지구 지상전을 압박하자 미사일과 로켓포로 이스라엘 북부를 공격하였다. 레바논의 이슬람교 시아파 교전단체이자 정당 조직인 이것은 무엇인가? 헤즈볼라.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을 계기로 냉전 이후 미국 중심의 일극체제를 유지해온 국제질서가 이 체제로 재편되고 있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다. 여러 국가 또는 여러 국가의 통화가 동시에 강한 지배력을 갖는 것을 뜻하는 이 체제는 무엇인가? 다극화 체제. 히잡을 제대로 착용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마흐사 아미니가 죽은 후 대규모 시위가 일어나자 활동을 중단했던 이것이 칠월부터 거리 단속 및 순찰 활동을 재개하였다. 이란에서 여성의 히잡 등의 복장 착용을 단속하기 위해 설립된 이것은 무엇인가? 도덕경찰. 이스라엘에는 이 기업의 반도체 생산의 십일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하는 공장이 있다. 이스라엘 전쟁 때문에 이 공장이 멈추거나 생산량이 줄면 이 기업의 씨피유를 사용하는 삼성전자 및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산업도 큰 타격을 입게 되는데 이 기업은 무엇인가? 인텔. 시월 십구일 한국은행은 기준금리를 빈칸으로 육 연속 동결하였다. 이는 최근 소비 부진과 중국 등 주요국의 성장 둔화로 뚜렷한 경기 회복을 장담할 수 없기 때문인 것으로 해석되는데 빈칸에 들어갈 숫자는 무엇인가? 삼 점 오 퍼센트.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 무력 충돌이 격화되면서 유럽 곳곳에서 이것과 관련된 범죄의 위험성이 커지고 있어 긴장이 고조되고 있다. 유대인들을 향한 차별, 증오, 배척운동, 이념 등을 가리키는 이것은 무엇인가?
반유대주의. 유럽연합은 시월부터 이것이라 불리는 씨비에이엠을 시행했지만 이천이십오 년까지 수입업자에게 온실가스 배출량을 보고하는 의무만 부여하기로 하였다. 자국보다 이산화탄소 배출이 많은 국가에서 수입되는 제품에 부과하는 관세인 이것은 무엇인가? 탄소국경세. 시월 십팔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제삼 회 일대일로 국제협력 정상포럼에 참석하기 위해 베이징을 방문한 이 국가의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시작하였다. 두 정상의 만남은 지난 삼월에 이어 올해 두 번째인데 이 국가는 어디인가? 러시아. 미국은 내년 십일월 대선을 일 년여 앞두고 이것으로 만들어진 영상을 이용한 가짜뉴스를 규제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다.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하여 특정 인간의 얼굴, 신체 등을 원하는 영상에 합성한 편집물인 이것은 무엇인가? 딥페이크. 인사혁신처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의정부 호원초등학교에 재직하다 극단적 선택을 한 고 이영승 교사에 대해 이것을 인정하였다. 업무 중 사망하는 경우로 주로 소방관, 경찰관, 공무원, 군인 등에 쓰이는 이것은 무엇인가? 순직. 최근 통계청에 따르면 삼 년 이상 취업하지 않은 청년 열 명 중 네 명은 교육이나 직업훈련을 받지 않은 이것에 해당한다. 일하지 않고 일할 의지도 없는 청년 무직자를 뜻하는 신조어인 이것은 무엇인가? 니트족. 시월 이십육일 한국, 미국, 일본의 외교장관이 공동성명을 통해 북한과 이 국가 간의 무기거래를 강력히 규탄하고 이 국가의 핵 및 탄도미사일 기술이 북한으로 이전될 가능성을 경고하였다. 이 국가는 어디인가? 러시아. 가자지구 병원을 공습한 주체에 대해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공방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이 국가가 이스라엘 편들기에 나서자 이에 불만을 품은 중동에서 이 국가를 반대하는 정서가 고조되고 있다. 이 국가는 어디인가? 미국. 시월 십팔일 윤석열 대통령은 다음 달 교체를 앞둔 이 직책의 후보자로 이종석 후보를 지명하였다. 대통령이 국회의 동의를 받아 임명하는 이 직책은 무엇인가?
헌법재판소장. 윤석열 대통령은 시월 이십일일 시작된 중동 순방을 통해 이 국가에서 사십육억 달러의 수출 및 수주 성과를 달성하였다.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달성한 실적을 합치면 이번 순방에서만 이백이억 달러의 외교 성적을 거둔 것인데 이 국가는 어디인가? 카타르. 미국과 영국 공동연구팀이 천구백칠십이 년 아폴로 십칠 호가 가져온 달의 시료를 새로 분석한 결과 달의 나이가 기존 추정치보다 사천만 년 더 오래된 것으로 나타났다. 즉, 달의 나이는 빈칸인 것으로 추정되는데 빈칸에 들어갈 숫자는 무엇인가? 사십사억 육천만 년. 최근 우리나라의 이 지표가 역대급으로 높게 나타나고 있다. 실질적인 고용 창출 능력을 나타내는 지표로 만 십오 세 이상의 생산 가능 인구 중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비율을 뜻하는 이 지표는 무엇인가? 고용률. 각국의 물가를 비교할 수 있는 대표적인 지표로 전 세계 맥도날드 매장에서 팔리는 빅맥 가격을 달러로 환산한 각국 빅맥 가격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빅맥 지수. 네이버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이것의 플랫폼을 구축하는 사업을 맡아 다섯 개 도시를 대상으로 진행할 예정이다. 현실 세계의 기계, 장비, 사물 등을 컴퓨터 속 가상세계에 구현한 것을 뜻하는 이것은 무엇인가? 디지털 트윈. 유엔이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휴전을 논의하자 미국은 반대 의사를 밝혔다. 이스라엘이 이것을 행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 이유인데 외국의 불법적 침해를 당할 경우 자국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이에 상응하는 조치를 취할 수 있는 권리인 이것은 자위권. 미국 월스트리트저널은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공격하기 전 소속 전투원 오백여 명이 이 국가에서 특수훈련을 받았다고 보도하였다. 이번 전쟁이 이 국가를 포함해 반이스라엘 지역의 참전으로 확대될 우려가 일고 있는데 이 국가는 어디인가? 이란. 미국 공화당이 공화당의 네 번째 연방 하원의장 후보로 이 인물을 선출했다. 친트럼프계로 분류되는 인물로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의 공개 지지를 받고 있는 이 인물의 이름은 마이크 존슨. 국민의힘은 더불어민주당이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은 방송 삼 법 및 노란봉투법 처리를 강행할 경우 이것을 통해 막겠다고 경고하였다. 국회에서 다수파의 독주를 막기 위해 합법적으로 의사진행을 지연시키는 무제한 토론인 이것은 무엇인가? 필리버스터. 이것을 허용하지 않는 무기징역에 관한 법안이 국무회의를 통과하였다. 현행법상 무기형이 확정되었더라도 이십 년 후 이것으로 풀려날 수 있는데 형 집행 중인 자가 충분히 교화되었다고 판단될 경우 형기 만료 전 조건부로 석방하는 제도인 이것은 가석방. 시월 이십칠일 유엔 대북제재위원회가 공개한 보고서에 따르면 북한이 작년 탈취한 이것의 규모가 약 이조 삼천억 원이 넘는다. 탈취한 이것의 상당 부분이 미사일과 핵무기를 개발하는 데 사용됐을 것으로 추측되고 있는데 이것은 무엇인가? 가상화폐. 외국 은행들이 불법으로 이것을 한 것이 드러나면서 이것의 전면 금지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자 금융위원회는 이것에 관한 제도를 재검토하겠다고 밝혔다. 주식이나 채권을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하는 매도 주문을 뜻하는 이것은 무엇인가? 공매도. 이 국가의 삼 분기 국내 총생산 증가율이 사 점 구 퍼센트로 나타났다. 계속되는 높은 금리에도 불구하고 소비자들이 지갑을 열면서 이 국가의 경제가 호황을 누린 것인데 이 국가는 어디인가? 미국. 한 여론조사에서 응답자의 팔십 퍼센트가 이 인물이 이스라엘 전쟁의 책임을 인정해야 한다고 답변하였다. 이스라엘 역대 최장수 총리로 지난 총선에서 극우 시오니즘 정당과 힘을 모아 정권을 잡은 이 인물은 누구인가? 베냐민 네타냐후.